잠깐만! 당신 좀 이상한데? 어? 감염된 거 같은데? 저 새끼 눈깔 봐. 저 이상해. 저 감염됐어 이 새끼.
아니 지금 내 후배가 아니라고 얘기하잖아요.
이거 봐, 이거 봐, 물렸잖아.
내가 여기 있으면 다른 사람들까지 위험해질 것 같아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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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지 마. 금방 부산에 도착하니까 병원 가서 백신 맞으면은
아, 아, 아무래도 내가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
아 월요라! 아 월요라! 갈 땐 가더라도 이 롤렉스는 나 주고 가면 안 돼? 가면 좀비 되잖아. 어?
죄송한데 상의 사이즈가 저랑 똑같으세요.
어, 참, 그,
아무것도 없어요. 왜 그러세요?
그냥 만져보고 싶었어.
어, 잠깐 잠깐 잠깐.
안 돼, 안 돼.
저거는 좀비가 아닌 것 같아요.
야! 내가 꽝 붙잡고 있을 거야.
어이, 너 지금 내가 셋셋통 아니면 죽여버린다, 개새끼야.
아, 이거 뭘 셋! 아, 죄송합니다. 아,
아, 저, 죄송한데 지금 바깥쪽 상황은 어때요?
밖에 좀비가 드글드글거려요.
저기 이쪽 상황은 똥덩어리들이 드글드글합니다.